예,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립니다.
예, 저는 작가처럼 글하자 구유선 작가입니다.
네.
제가 이제 한 10여 년 넘게 아이들을 가르쳤다 보니까 이제 두 부류의 아이들이 있어요. 꽤나 한 두세 달 만에 빨리 글쓰기의 논리가 잡혀서 글을 아주 매끄럽게 잘 쓰는 그 아이들이 있는가 하면 한 6개월, 7개월이 지나도 글쓰기가 잘 안 되는 아이들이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1년이 지났을 때 또는 2년이 지났을 때 다시 글쓰기에 대해서 테스팅을 했을 때 오히려 좀 느리다 하고 생각했던 아이들이 훨씬 더 많이 더 잘 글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뭘까? 그때부터 제가 이제 의문을 갖기 시작을 한 거예요. 보니까 머리가 빨라서, 이해력이 빨라서 빨리 그 언어의 로직을 잡아갖고 글을 쓰는 아이들이 있는데, 이 아이들도 이해력이라든가 이런 건 빨라서 빨리 로직을 잡아서 그 순간은 글을 잘 쓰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트레이닝을 하지 않으면 1년 후나 2년 후에 다시 원점이라는 거예요. 근데 좀 느리다 싶어요. 느리고 싶고 6개월이 지나도 1년이 지나도 굉장히 그 글의 로직이 늦게 잡히는 아이들이 있는데, 이 아이들이 오히려 1년 후나 2년 후에 다시 글을 써도 탄탄한 로직을 갖고서 그 글의 논리를 갖고 글을 잘 쓰는 것들을 제가 아주 자주자주 제가 이제 경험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럼 결국 그렇다면 머리가 좋은 애나 그리 머리가 좋지 않은 애나 결국 글쓰기라고 하는 것은 단기 기억의 문제가 아니라 장기 기억 속에서 어휘들이 많이 쌓여야 된다는 거예요. 어휘들이 많이 쌓여서 그 어휘와 어휘들이 하나의 논리를 형성해야 되는데, 그러한 논리 형성된 것이 단기 기억이 아니라 장기 기억 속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이라는 거예요.
그 수많은 어휘들을 문장화시켜서 문장과 문장을 이렇게 논리를 형성하기 위해서 단기 기억이 아니라 장기 기억 속에 탄탄히 구조화가 되어 있어야만 우리는 글을 잘 쓸 수 있다는 거예요. 한 예로 제가 아는 그 화가분 중에 정정혁 화가님이 계시거든요. 근데 이분들은 콩 그림을 주로 그리세요. 근데 화가님이 이 작은 콩 알갱이를 갖고 하루에 몇 달 동안 8시간씩 꼬박꼬박 스케치부터 시작해서 그림을 형상화를 시키세요. 베르베르도 6살 때부터 글을 쓰기 시작을 했대요. 그러면 6살 때부터 매일매일 일기를 쓰고 매일매일 그때부터 스토리를 짰대요. 그러면 글쓰기라고 하는 문제는 결국 머리가 좋아서 쓸 수 있는 문제도 아니고 머리가 나쁘다고 해서 쓸 수 있는 문제도 아니에요. 그냥 글이라고 하는 것은 장기 기억에 들어간 수많은 어휘와 언어들이 문장화가 되어서 하나의 글이 될 때, 그리고 그 글이 로직화가 되고 논리화 될 때 탄탄한 글의 짜임이 형성이 돼서 글을 잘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장기 기억이라고 하는 곳에서 이 글이 잘 쓰여지는 것이라면 결국은 글은 트레이닝의 문제라는 거예요. 저는 원래 어린 시절에 글을 잘 쓰거나 이 축에도 들어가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초등학교 2학년 때 제가 한글을 깨우쳤고 3학년 때 한 6단 정도까지 외웠나 그래요. 인지가 아주 낮은 사람이었어요. 그런 학생이었고, 그래갖고 초등학교 내내 제가 꼴찌를 밥 먹듯이 한 사람이에요. 그러다가 어느 날 우연히 집에 굴러다니는 그런 이광수의 사랑이라는 두꺼운 책을 한번 읽기 시작을 했어요. 그걸 계기로 책 읽기를 하게 됐고, 그걸 계기로 끄적거리기 시작했어요. 끄적거렸다는 표현이 가장 맞는 것 같아요. 시 흉내를 내고 괜히 이야기를 지어보고, 이야기를 글로만 지은 게 아니라 이 수다로 그냥 이야기를 지어서 친구들에게 들려주고, 괜히 시랍시고 시 써서 또 친구들한테 막 편지인 양 보내주고 그러면서 글쓰기를 시작했어요.
우리가 작가는 어떤 글을 아주 잘 쓰는 특정한 사람만이 작가가 되는 건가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저도 저 자신이 어떻게 작가가 되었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어떻게 이 긴 원고지 700매, 800매, 1000매 되는 이런 글들을 쓸 수 있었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돼요. 그거는 아마 제가 어린 시절에 언어에 대한 인지도 느렸고 또 글쓰기가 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글쓰기라는 거를 놓지 않고 지속적으로 그 트레이닝을 했기 때문에 작가가 될 수 있지 않았나 싶어요. 아유, 많죠. 우선 글쓰기를 트레이닝 한다라고 하는 것은 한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가 요약하기를 해야 돼요. 어떤 텍스트를 읽고서 이거를 한 두세 줄 내로 요약을 해야 돼요. 그러려면은 텍스트를 다 이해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텍스트를 이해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 텍스트를 쓴 사람, 그런 저자의 관점도 이해를 해야만 나의 언어로 그것을 짧게 한 서너 줄 정도로 요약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요약했다는 그 자체는 이미 그 텍스트에 있는 모든 내용들을 다 이해했다는 얘기이기도 해요. 그렇다면 글쓰기를 통해서 요약하기라든가 비교 분석하기라든가 또는 느낀 점을 쓴다던가 감상문을 쓴다던가 비유하는 글쓰기를 쓴다던가, 결국은 모든 글쓰기의 문제는 그냥 딱 한 단어로 얘기를 하면 논리의 문제예요. 언어의 논리를, 문장의 논리를, 글의 논리를 어떻게 짜임새 있게 형성해 놓느냐라는 거예요. 그러면 짜임새 있게 형성해 놓는 이 글쓰기를 1년이고 2년이고 다년간 트레이닝을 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미 우리 뇌에 로직이, 문장의 논리라던가 글의 논리가 로직이 잡혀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언어의 논리가 잡혀져 있다라고 하는 것은 다시 말하면은 어느 정도 논리가 무엇이냐라는 그 로직이 구조화가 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미 뭘 탁 봐도 내가 요약할 수 있는 로직이 잡혀져 있어요. 내 안에 있는 감정을 어떻게 쓸 것인가, 근거를 갖고 어떻게 쓸 것인가 라는 논리화가 되어 있어요. 그러면 그게 되어 있는 사람이 공부를 했을 때와 그것이 안 되어 있는 사람이 공부를 했을 때 어떤 게 더 이 학습의 속도가 빠를까요? 이 언어의 논리가 잡혀져 있는 학생이 훨씬 더 학습을 받아들이는 속도가 빨라요. 독서논술 시장에 어떤 문제가 있냐면 읽기 중심 위주의 독서 논술이에요. 읽는 것은 되게 중요해요. 그냥 많은 어휘들을 습득할 수 있게 해주거든요. 또 여러 가지 줄거리 정리라든가 이런 감각을 갖게 해요. 책 읽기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책을 많이 읽는다 그래서 글을 잘 쓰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면 잘 쓰기 위해서는 어떤 게 필요하냐라는 거예요. 결국 글쓰기는 트레이닝을 해야 된다라는 접점에서 접점을 만나게 돼요. 어쨌든 써야 한다는 거예요. 쓰면서 이 로직이 잡힌 사람은 여러 가지 학교 공부라든가 또 대학을 갔을 때 대학원 논문을 쓴다라든가 또 작가가 되기 위해서 책을 낸다던가 할 때 이 언어에서 형성된 논리는 기초 기본이 되겠죠. 그러면 어린 시절에 이 기초 기본을 잡기 위한 글쓰기 트레이닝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죠.